안녕하세요. 뽀네TV. 이번에는 요괴메카드입니다. 뭐지, 연아 이거 이름이?
양피곤.
이건 양피곤이에요. 양피곤. 양피곤 볼. 떨어뜨려 볼까?
응.
떨어뜨려 봐. 세 개.
오키.
떨어뜨렸더니 이렇게 생겼어요. 양처럼 생겨서 양피곤인가 본데? 맞지?
응.
양인데 피곤해서 양피곤이야?
응.
진짜? <laughs> 진짜로?
응.
너무 진짜 피곤하게 생겼네. 다음 거 해봐. 다음 거 줘봐. 다음 거 어떤 거예요, 연아?
폭소.
폭소.
아, 내가 할 거야.
폭소 떨어뜨려.
폭소기 아니 뿔.
그럼 얘는 웃고 있어서 폭소야?
어.
어?
몰라.
폭소.
카우양. 버짐 카우.
시카고 폭소다. 시카고 폭소.
아!
<laughs> 나 그거 줘봐. 야, 이거 뭔지 알려줘야지. 이거 뭔데? 이거 파란색입니다.
험담치.
이거.
험담치.
험담치?
이건 폭소 알아?
응, 폭소.
험담치 일어났어.
야, 이거는 또 이렇게 물고기처럼 생겼네요. 험담치.
물고기야 원래.
무섭게 생긴 험담치. 얘가 그 꽁치 친구야?
아니.
아니야? 그럼 참치 친구인가?
몰라.
험담치. 여기 세 개 어떻게 조립하는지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
엄마 동그라미.
먼저 첫 번째, 따방.
아니 뭐 첫 번째 폭소.
양피곤? 폭소. 폭소. <laughs> 폭소. 폭소 어떻게 해야 돼? 아빠 알려줘. 알려주면 아빠가 해볼까?
아니야.
아니면 유연이가 해볼래?
뿔 접어.
뿔 먼저 접어. 뿔 접고, 뿔 접고, 그 다음에 얼굴 이렇게?
얼굴을 이렇게. 응.
이렇게?
어.
이렇게 하니까 좀 동그랗게 됐어요. 그 다음에는 다리를 이렇게 올리고, 꼬리도 올려?
여기를 다리를 해. 어. 꼬리 해. 어.
아, 꼬리는 여기를, 꼬리는 여기를 이렇게 누르고. 그러면 반원 반원씩 한 다음에 접어서.
접어! 이렇게 잡는 거야.
오, 한 방에. 설명 들으니까 한 방에 했네. 다시 한번 머리를 이렇게 잡고 뒤에 꼬리를 반대로 당기고 이렇게 딱 하니까 이건 좀 상대적으로 쉽네요. 쉬운 요괴볼 첫 번째 폭소. 다음 거 누구 접을까?
양피곤.
양피곤? 피곤한데 <laughs> 좀 잘하고 접어줘야겠네, 그지?
어?
처음에 어떻게 해야 돼? 연아, 귀를 먼저 접고 그 다음에
이렇게. 폭소처럼 그렇게.
근데 얘는 아까 좀 다른데?
알았어. 먼저 얼굴을 접어야겠다.
목을 먼저 접고, 얘는 목을 먼저 접습니다. 목을 먼저 접고 그 다음에 귀를 접어?
응, 응.
어? 귀를 접고 그 다음에
달, 앞달.
앞발 먼저 접어야 되나? 상관없다. 아무거나. 앞발 접고 뒷발 접고 요괴볼 완성.
얘도 이렇게 굴러다녀?
응.
어?
응.
이렇게?
다 그렇게 굴러다녀.
이렇게 굴러다니다 뿅 하는 거야?
응.
마지막! 험담치! 험담치 한번 해볼까?
응.
알려줘봐. 아빠, 아니, 유연이가 한번 해볼래?
응, 이렇게 먼저 해.
이쪽에. 어떻게? 먼저,
근데 이건 내가 했어.
요건 했고, 턱 밑에 하고, 귀.
아, 귀. 아니, 이거.
이게 뭐지?
몰라.
벼슬? 아닌데?
별.
볕! 볕? 아닌데? 이거 또, 지느러미. 험담, 물고기니까 지느러미. 지느러미 먼저 접고, 지느러미 접었어요.
어.
그 다음에 뒷 몸통아리를 옆으로 벌어진 거를 이렇게 접어줍니다. 이렇게 접어주고, 다음, 꼬리 요거.
꼬리. 아, 꼬리 먼저 해.
꼬리를 먼저 해야 되네. 꼬리를 먼저 하고 옆에를 접어줍니다. 꼬리를 먼저 하고, 그 다음에 꼬리를 내린 상태에서 이렇게 누르는 거 맞지?
꼬리는 잘 안 돼. 어. 그 다음 입을 닫아.
근데 이게 안 되는데? 유나.
어, 자꾸 벌렸다 해야 돼.
아, 잡고 입을 벌리고 누르고 하고 하니까 이렇게 되네.
응.
이렇게 했을 때는 진짜 뭔지 하나도 모르겠다.
찍을 거야.
응? 주아, 너 찍고 싶어? 일로 오세요. 일로 와봐. 주아가 이거 마지막으로 한번 딱 던져서 이게 살려줘.
아, 내가 아, 뭐야, 험담치!
근데 잘 안 펴지는데?
어, 양피곤 일어났다.
피고.
어, 폭소 좀 봐봐.
올려봐.
폭소 뭐야?
폭소는 거꾸로 섰어. 이마로 헤딩하고 있어. 머리를 이렇게 올려줘야 된다 그랬지.
이거 헤딩 바닥에 내리는.
응.
험담치는 일어섰어.
끝! 오늘의 요괴메카드 놀이 끝. 뽀네TV 안녕!
또 하자.
안녕해. 안녕.
안녕.
안녕. 주아도 안녕.
주원이 무슨.
주아랑 또 한번 아빠랑 해볼까? 안녕.